아, 투자이민 수속 기간에 대해서 제가 다시 조금 더 자세히 <laughs> 설명을 드릴게요. 아, 이상적인 부분으로 난 일 년에서 삼 년 이렇게 써놨는데 사실은 지금 코로나 이후로 어, 조금 이, 연, 이 투자이민 수속하는 기간이 많이 좀 느려져 가지고 그리고 이제 아, 이, 그 직원들도 중간에 많이 해고를 했다가 지금 다시 다시 뽑고 다시 트레이닝하는 상황이고 해서 지금 현재 발표된 수속 기간은요, 아이 오일육은 제가 말씀드리기 좀 매우 죄송하지만 오십이 점 오 개월로 나오고 있고요. 음, 근데 이거 여기서 너무 낙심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나중에 조금 이따 다시 설명드릴게요. 아이 팔이구 현재 이민국 발표 수속 기간은 오십칠 개월로 나옵니다. 제가 오늘 확인한 그 프로세싱 타임이 이랬고요. 음, 근데 이제 요것만 보실 게 아니라요. 요거는 어, 팔십 퍼센트의 케이스가 그 기간 안에 됐다 하는 거를 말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과거 historic 어, 데이터라고 하는데 과거로 과거에 실제로 한 medi 한 중간 정도 평균 평균 수속 기간이 얼마나 걸렸나 하는 또 데이터가 있어요, 이민국에. 그 데이터를 봤더니 어, 이천이십이 년 에프와이 이천, 이게 fiscal year 회계연도 이천이십이 년인데 이게 회계연도는 이천이십, 그 전년도 시월부터 시작돼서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까지를 얘기하는데 그 기간 동안에 실제로 케, 어, 케이스 수 기간들을 봤더니 평균이 한 사십사 점 이 개월 나왔다. 그래서 요거보다는 조금 낫죠. 어, 그리고 <laughs> 이천, 지금 이거 히스토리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보, 보여드리는데 이천이십일 년 보면 삼십이 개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비슷하게 삼십일 개월, 그랬다가 이천십구 년에는 십구 개월밖에 안 걸렸었어요. 이천십팔 년에도 한 십팔 개월 정도 걸렸고, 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천십구 년에 이제 그, 처, 그 케이스가 이제 좀 법안이 통과가 안 되면서 정체가 되면서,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그 오십만 불에서 이제 투자금이 올라가는 그 상황에서 아주 아주 많은 케이스들이 지금 접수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아, 그 전까지는 십구 개월 걸리던 게 이천이십이 바로 다음 해부터 갑자기 많이 오래오래 걸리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이게 어, 케이스, 지금 들어온 케이스는 너무 많고 어, 그 와중에 이제 어, 직원들은 좀 정리가 되고 막 이 리소스는 부족하고 해서 이렇게 계속 계속 적체가 되면서 점점 쌓아진 상황인데요. 어, 그리고 팔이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어, 비슷하죠, 이 숫자들이. 이천이십이 년에 과거 케이스 실제 평균을 봤더니 사십오 개월 정도 나왔고 이천이십일 년 사십, 삼십사 개월, 이천이십이 이십사 개월, 이천십구 년 이십오, 이거는 계속 아, 이십일 개월 정도면 괜찮죠, 한. 그래서 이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제가 다른 조금 희망적인 데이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이육 트렌드를 지금 볼 거예요. 얼마나 이 파란색이 어, 승인된 숫자고요. 이 도표로 나와 있는 까만색이 이제 deny된, deny도 될 수 있으니까요. 숫자인데 오이육 지금 보면 어, 예전에 직원이 많고 아니면 뭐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 않던 시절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 시작이 되는데 스-, 이 그래프가 삼천오백 개까지 올라왔었어요. 조금 내려가기도 하고 뭐 이게, 어, 접수되는 또 케이스 숫자에 따라 달라지니까 이렇게 꽤 잘 가다가 이천십구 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법안이 통과가 되지 못하고 하면서 그리고 오십만 불에서 이제 올라가면서 이게 그 오피스는 이 비자 투자이민 관련 오피스 아이피오라고 오피스는 막 사람은 줄어들고 리소스는 부족해지는 가운데 케이스는 많고 케이스는 이렇게 조금만 케이스는 엄청 들어왔는데 케이스 수속은 오백 개씩밖에 안 했어요. 오백 개도 안 했어요. 여기 보면 아 그러니까 오백 개 넘긴 했죠. deny가 이렇게 많았으니까 오백 개 넘긴 했지만 하여튼 오백 개 수준을 못 벗어났어요. 오백 개 이제 밑으로 내려가고 이천이십 년 조금 올라가는 듯 하더니 이천이십일 년 <laughs> 작년 보면, 어, 이천이십이 년 퍼스트 쿼터 이때는 또 이제 개정안이 발표가 되고 이렇게 하면서 아예 그 폼이 바뀌고 하는 와중에 이제, 음, 파일링을 할 수 없었고 너무 이게 없긴 한데 하여튼, 어, 이렇게 됐다가 지금 희망적인 것은요, 어, 이천이십이 년 지금 최근 쿼터, 쿼터에 보면 그래도 여기 <laughs> 이때보다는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민국에서도, 어, 이, 자기네가 말하기로는 목표는, 목표는 내년 말까지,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그 이 케이스 pending하는 기간을 사이클 타임이라고 내부적으로 자기들이 하는데 이렇게 프로세싱 타임 발표하는 건 아니고요. 사이클 타임을 육 개월 정도로 줄이겠다라고 목표는 얘기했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보이진 않고요. 제, 저희 희망은 한 이, 삼 년 정도로만 줄었어도 한 이 년 정도로 줄으면 좋겠다, 프로세싱 타임이. 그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오십이 개월 이렇게 나오는 상황이니까. 근데 이제 지금 이게 그동안에 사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제 금액이 올라간 후부터는 사실은 파일링은 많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희망적으로 보고 있는 것은, 어, 이제 지금 새롭게 직원을 뽑고 트레이닝을 하고 준비를 하면서 이제 좀 속도를 붙여가는 상황이니까 이게 쭉쭉쭉 올라가서 processing time이 많이 줄어들기를 지금 희망을 해봅니다. 이민국에서도 그렇게 계속 약속을 하고 있고 하니까 이 조건 해지 신청 트렌드도 비슷해요. 아까 말씀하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중간에 올라갔다가 어찌됐건 이게 내려갔다가, 그래도 이 조건 해지 신청은 사실은 그 개정안 발표되기 전에도 하고는 있어서 이렇게 됐는데 어, 지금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도 들어오면서 그래도 조금 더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거는 합해서 투자이민 이민국의 수속 현황을 이렇게 보면 좀 더 잘 보이니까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게 얼마나 수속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현황을 보여주는 건데요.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됐는데 이때는 잘 수속이 많이 많이 되다가 이천, 아까 말씀드린 악명 높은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부터 이렇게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줄어들다가 정말 많이 줄어들다가 지금 올라가는 추세로 다시 바뀌었습니다. 많이 올라가진 않았지만 어찌됐건 지금 트렌드가 이렇게 가는 트렌드로 바뀌었다, 전환이 됐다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